요즘 너무 덥죠? 입맛도 없고 자꾸 피곤해지고 어떤 날은 자다가 쥐가 나기도 해요. 혹시 나만 그런가 싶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꼭 챙겨야 할 영양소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여름철 특히 지치고 무기력해질 때 도움이 되는 영양소 5가지 정리해봤어요.
엄마, 근데 쥐나는 거 진짜 마그네슘 때문이야?
응, 맞아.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제멋대로 수축되기 쉬워서 쥐가 나거나 눈밑이 떨리는 증상이 생겨. 또 마그네슘은 스트레스에도 관여해. 짜증 많고 예민한 날엔 더더욱 필요하거든. 그리고 잇몸 건강에도 영향을 줘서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잇몸이 약해질 수 있어. 그래서 평소 식사에서 마그네슘 음식을 챙겨보면 좋은데 그런 음식으로 두부, 시금치, 바나나, 아몬드가 있어. 엄마는 간식처럼 아몬드 자주 먹고 있어. 여름엔 땀을 많이 흘리잖아. 그때 같이 빠지는 게 바로 칼륨. 칼륨이 부족하면 붓고 무기력하고 멍해질 수 있어. 수박, 토마토, 감자, 바나나 등이 많고 한 끼에 수박 몇 조각만 먹어도 꽤 도움이 돼.
우와, 수박이 칼륨 덩어리였어.
그렇지, 생각보다 칼륨이 꽤 많아. 여름엔 진짜 수박이 최고야. 또 여름엔 햇빛이 강해서 피부 손상도 걱정이지. 비타민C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면역력 유지에도 도움을 줘. 파프리카, 키위, 레몬, 브로콜리 추천해. 엄마는 요즘 파프리카 먹고 있어. 달달하니 맛있더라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피곤해. 이런 말 해본 적 있지? 그땐 비타민 B군을 의심해봐야 해. 우리 몸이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꾸는데 꼭 필요하거든. 현미, 달걀, 두부, 견과류, 돼지고기 등 다양하게 있어.
그럼 돼지고기도 먹어도 돼?
당연하지. 단백질도 풍부하고 비타민 B1도 들어있어. 다만 채소랑 곁들여서 적당히 먹는 게 포인트야. 상추, 마늘, 고기 영양 밸런스 완성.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수분과 전해질이야. 물만 많이 마셔도 좋지만 전해질이 같이 빠지면 컨디션이 금방 떨어지거든. 콩국, 오이, 보리차, 이온 음료 무가당도 좋아. 엄마는 콩으로 두유를 만들어 먹어. 시원하고 든든하거든. 정리해보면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C, B군, 수분, 전해질. 이 5가지는 여름철 필수템이야. 다 챙기기 어렵다면 매일 한 가지라도 식단에 꼭 넣어보자. 지치는 여름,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이야.
엄마, 그럼 오늘은 뭐 먹을 거야?
오늘은 시원한 콩국수에 토마토 하나 어때? 아토 간식도 챙겨줄게.